최승로의 심의 십팔 조를 수용하여 유교정치를 실현하고 의창과 상평창을 설치하였으며 군사제도를 정비한 왕은 성종. 과전법을 실시했으며 이방원의 정몽주 암살 후 폐위되었던 왕은 공양왕. 정방 폐지 후 사림원을 설치하여 개혁을 하고자 했으며 의염창을 설치하여 소금 전매제를 실시한 왕은 충선왕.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난을 진압하고 경사 육학과 향교를 정비했던 왕은 인종. 반원 자주 정책을 실시하고 홍건적의 침입으로 복주로 피난을 갔으며 신돈 등용, 성균관 정비 및 요동정벌에 나섰던 왕은 공민왕. 서적포를 설치하여 관학을 증진시키고 윤관의 별무반을 조직했던 왕은 숙종. 친원파인 권문세족 이인임을 숙청하고 최영과 이성계가 요동정벌에 나섰던 시기의 왕은 우왕. 강조의 정변으로 폐위된 왕으로 개정전시가를 실시한 왕은 목종. 제의보를 설치해 빈민을 구제하였으며 과거제와 노비안건법을 실시한 왕은 광종. 고려를 건국한 왕으로 세금 감면 등 민생 안정을 위해 노력하고 호족 통합을 위해 결혼제도를 활용했으며 기인제도 실시 및 역분전 지급의 업적을 세운 왕은 태조. 관학진흥책으로 문묘를 건립하고 서막정과 경사교수도감을 설치한 왕은 충렬왕. 최초로 도관을 건립하고 군사제도를 완성했으며 해민국을 설치했던 왕은 예종. 한양을 남경으로 승격시키고 동서대비원을 설립하였으며 경정전시가를 실시한 왕은 문종. 무신 최우가 집권했던 시기로 몽골의 일 차 침입으로 강화도 천도를 했던 왕은 고종. 지방제도를 오도 양계로 정비했으며 거란의 침입에 초조대장경을 간행하고 현화사를 건립한 왕은 현종. 강화도에서 개경으로 환도하고 녹가전을 지급했으며 원간섭기가 시작된 시기의 왕은 원종.